이번 순서는요, 알고 싶지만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뷰티 의학 정보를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이름하여 뷰티 인사이드입니다.
빰빰.
<laughs> 예, 더 예뻐지고 싶고 또 단점을 보완하고 싶다면 여러분 지금 주목하세요.
네.
야, 그러면 뷰티 오늘 인사이드 주제는 뭔가요?
바로 피부의 적, 여드름입니다.
아.
우리가 사춘기 때는 피지가 막 분비가 되니까 그때 여드름이 막 폭발하잖아요.
네.
근데 성인이 돼서 괜찮아졌다 싶었는데 또 다시 나서 좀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음.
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여드름성 피부를 가지고 있어서 화장품 하나도 제대로 못 썼다 하시는 분들 진짜 고민 많거든요.
네.
맞아. 그 여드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고민이 진짜 많더라고요.
맞아요.
제 주변에는 많아요. 갑자기 생긴 사람들도 있고.
맞아.
음.
근데 그게 이제 해결책이 있다는 건가요?
그럼요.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그 여드름성 피부에 대한 것, 지금부터 해결책과 궁금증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여드름 때문에 고민인 사례자를 만나기 위해 이곳으로 왔는데요. 이곳은 여드름 환자의 피부 고민을 해결하고 재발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자, 이곳을 방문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아, 제가 여드름성 피부다 보니까 이것저것 많이 다녀보고 약도 먹어봤는데 도저히 낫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다가 여기가 유명한 한의원이라 그래서 찾아오게 됐습니다.
긴장된 마음으로 원장님을 만나러 가는 사례자.
안녕하세요.
여드름 피부만을 십오 년간 진료한 이진혁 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진지하게 원장님과 상담을 받고 있는 사례자인데요. 원장님의 전문적이고 세심한 경력으로 오랫동안 담고 있었던 사례자의 고민이 해결되었으면 좋겠네요.
선생님, 방금 사례자분 피부 봤는데 상태는 어때요?
지금 사례자분의 경우에는 현재 이제 볼에 그 집중이 되고 있는 상태신데, 제가 보는 소견으로는 당분간은 계속 좀 진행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사례자의 치료 방법은 뭐 따로 있을까요?
그 지금 상태에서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크게 이제 세 가지가 같이 그 병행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반복되는 이 만성염증을 치료하기 위한 어떤 한약이 처방이 되고, 그 다음으로 이제 병원에 일주일에 두 번씩 오셔서 그 그때마다 적절한 피부 치료가 병행이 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집에서 그 환자분 스스로 하셔야 되는 이제 피부 처방전을 저희가 내드립니다. 그 세안 방법, 안 좋은 생활 습관, 그 다음에 외용약, 또 보조적인 방법들을 같이 병행을 해주셔야 되는데, 요, 그 방법이 그다지 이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평소에 무심코 행하는 생활 습관에는 여드름 피부를 자극하는 요인들이 많이 숨겨져 있는데요. 왼쪽 화면은 좋은 습관이고 오른쪽 영상은 나쁜 습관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나요?
세안 및 생활 습관을 체크한 뒤 여드름 압출을 했는데요. 염증이 빨리 가라앉지 않고 오래 지속되는 경우 피부 조직이 손상되어 흉터와 자국이 생기는 걸 최소화하기 위해 꼭 필요한 시술입니다. 이곳만의 노하우가 스며들어 있는 피지침 시술은 심한 여드름이 반복되는 악성 모공의 피지선을 제거해 피지 분비를 줄여줍니다. 때문에 난치성 여드름 재발을 획기적으로 낮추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는 시술입니다.
예.
여드름의 원인이 되는 모공 내 깊은 각질을 제거하는 여드름 필링 치료인 바이아크필도 받았는데요. 필링 치료란 모공을 열어주는 기능이 있는 필링액과 항염, 항균 기능이 있는 한약재를 배합해 이곳만의 특수 여드름 필링 치료입니다.
치료 다 받으셨는데 어떠신 것 같아요?
아, 네, 일단은 원장님께서 세안부터 꼼꼼히 따져주시는 게 너무 좋았고요. 집에서 압출할 때는 막 아프기도 하고 흉터도 남았는데 여기서 압출할 때는 하나도 안 아팠고 벌써부터 피부가 뽀송뽀송해진 느낌이에요.
한의학으로 여드름을 치료한다. 더 궁금해지는데요. 아, 그래서 오늘 자세한 이야기를 나눌 원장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한의사 이진혁입니다.
네,
아, 예,
어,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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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아니, 원장님이 개원하셨을 때부터 여드름과 여드름 흉터만 전문으로 치료하셨다면서요?
네, 현재까지 한 십오 년 동안 그 여드름과 같은 얼굴에 나타나는 그 만성 염증성 질환을 위주로
음. 네.
아,
진료를 하고 있고요.
음.
그 여드름이란 질환 자체가 재발을 될 수밖에 없는 질환이기 때문에 최대한 그 재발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이제 여드름 연구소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어, 그리고 이곳을 이용한 연예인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 대표적인 그 연예인 분으로는 그 임창정 님이랑
아, 네.
아.
오종혁 님, 그다음에 홍경민 님이
음.
오.
계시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그 유명 유튜버 분들이랑 네이버
어.
음.
뷰스타 분들도 좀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어.
어, 아니.
그분들한테 이름을 거론하겠다고 말씀하고 나오신 거죠?
예, 그 뭐 임창정 님 같은 경우는 원체 또 오랫동안 그 치료도 진행을 했었고, 아, 예.
아. 그럼 은인, 은인이겠네요. 정말 남자 피부 좋아지는 거는 정말 중요하거든요.
<laughs>
그리고
근데 너무 놀랍잖아요. 화면에서 볼 때마다 어떻게 피부가 저렇게 좋아졌나 생각이
네.
음.
들거든요.
왜냐면 이 임창정 씨랑 오종혁 씨 피부 자체가 일단 확 달라졌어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게 다 원장님이 해결해 주신 거군요.
예.
그 아까 영상으로도 봤지만 뭐 간단히 여드름 치료에 대해서 좀 알아보긴 했잖아요.
네.
음.
근데 조금 더 자세하게 여드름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여드름이 발생하는 원인이 뭘까요?
그 보통 여드름이라고 하면 이제 피지 분비만을 생각하시는 경우가 제일 많은데요.
음.
근데 여드름이 생기는 조건은 피지 분비 외에도 이제 각질이 원활하게 탈락이 되지 않으면서 모공을 막는 그 피부 특성이 반드시 그 병행을 합니다.
음. 네.
어.
그렇기 때문에 피지가 분비가 되고 이게 원활히 배출이 되지 못하면서 여드름 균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고, 거기서 이제 염증 반응이 진행이 되는 거죠.
막는. 아.
그리고 여드름 때문에 피부과는 자주 가는데 또 치료는 안 되고 어, 자꾸 재발하잖아요.
네.
그랬을 때 난치성 여드름은 고칠 수가 없을까요? 난치성?
그 난치성 여드름이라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모든 여드름은 올바른 치료만 받으실 수 있다라고 하면 음. 그 증상의 정도나 피부 타입에 크게 관련 없이 치료는 가능합니다.
어.
근데 중요한 거는 여드름은 깨끗이 좋아졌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재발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치료 과정에서부터 이 재발을 최소화시켜 줄 수 있는 그 방법들이 같이 동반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고요.
아.
그래서 이제 가장 좋은 건 그 약도 드시고, 그다음에 병원 치료, 그다음에 플러스 이제 여드름에 안 좋은 생활 습관과 그 세안 방법이라든가 이런 어떤 그 사용하시는 외용 약을 이제 같이 병행하시면서 활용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아, 네, 이렇게 여드름 치료에 대해 알고 싶었던 해답을 모두 알려주신 우리 이진혁 원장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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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use your imagination. I know that he's the boss, he's the boss.